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M&A 입문 과정 여러분들이랑 같이 강의 진행할 이성혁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요, M&A의 참여자, M&A에 어떠어떠한 그 참여하는 분들이 같이 들어와서 이 M&A라는 예술 작품을 하나 완료를 하는지, 그리고 M&A는 어떤 절차를 따라서 어떤 서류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M&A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 사이클을 지나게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좀 논의를 해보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1시간 동안 강의 저랑 같이 잘 좀 따라와 주시고요. 가급적 사례를 많이 드리고, 그리고 재미있는 얘기를 좀 많이 곁들여서 해서 지루하지 않으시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M&A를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 회사가 예를 들어서 A라는 회사가 B라는 회사 또는 A라는 개인이 뭐 B라는 회사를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내가 그냥 A라는 회사가 저 회사 굉장히 잘 알아서 그냥 옆집 놀러 가듯이 찾아가서 "아, 니네 회사 참 괜찮은 것 같은데 너 팔 생각 없니?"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면 B라는 회사는 생각해보니까 돈 잘 쳐주면 저도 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잘 얘기해 보시죠 라고 얘기가 되고 시작이 되면, 그러면 상당히 좋겠죠. 그쵸? 그러면 그냥 다른 어떤 중개기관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 없이 두 당사자가 알아서 돈 주고 주식 받아오면 될 거예요. 그러나 M&A라는 것은요, 사실은 물건을 재화를 주고 물건을 사오는 그 행위들 중에서 가장 복잡한 행위들로 이루어졌을 거예요. 왜냐하면 회사라는 것 자체가 우리는 소위 말하는 어떤 생물적인 존재이거든요. 회사를 하나 만들어서, 즉 태어나게 해서 물을 주고 씨 뿌리고 해서 키우고, 거기다가 뭐 피가 되고 피가 되는 돈을 집어넣고 이 돈을 통해서 근육을 성장시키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 회사를 우리가 인수하는데 굉장히 복잡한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 고려사항들을 다 해결하는 걸 나 혼자 그냥 알아서 옆집 놀러 가듯이 가서 니 거 줘 라고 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은 다양한 그 도움을 주시는 그런 기관들이 이 안에 들어오게 돼요. 자, 일례로 우선 저희가 M&A를 집을 인수하는 것, 주택을 하나 구입하는 것에 대해서 빗대어 얘기를 했었었는데요. 그 빗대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집을 하나 살려고 해도 부동산 가서 어떤 어떤 옵션이 있는지 알아보는 것처럼 인수자는 내가 나한테 최적의 인수 대상 업체가 어디 어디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중개기관을 선정을 해서 중개기관과 함께 협력을 해서 회사를 찾아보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M&A 자문을 역할을 하는 중개기관이라는 게 중간에 들어오게 돼요. 그 다음에 꼭 이제 A 사는 자, 파는 자를 묶어주는 중개기관뿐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내가 살려고 마음을 먹고 들어갔을 때 저 회사를 잘 뒤집어서 봐줄 수 있는 어떤 재무자문, 그 다음에 법률적으로 내가 이 회사를 인수를 할 때 첫 번째는 어떠한 구조를 짜서 인수를 하는 게 나한테 제일 좋은 방법일지, 또는 두 번째는 내가 인수를 했을 때 법적으로 뭔가 잘못될 일이 없는지, 또는 법적으로 내가 이걸 잘못해서 벌금을 물거나 아니면 M&A가 rewind 돼서 다시 이걸 뱉어내야 되는 케이스는 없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봐줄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또 요즘은 사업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해지는 케이스가 많죠. 기술의 발전이 일어나고 내가 전혀 모르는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이때까지 없었던 새로운 사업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산업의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그때 인수자가 내가 잘 아는 내가 원래 놀던 놀이터에서 인수를 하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제3지역에서 인수를 할 때는 그 업체에 대해서 정말 이 업체가 어떤 커머셜적인 측면에서 얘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는지를 판단을 해봐야 돼요. 그러려면 재무자문이나 법률자문뿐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저 회사를 상업적인 관점에서 이 회사가 진짜 좋은지를 판단해주는 commercial due diligence를 진행해줄 그런 자문사도 필요합니다.